어, 그래, 그래. 뭐 하고 있어? 어, 어, 어. <laughs> 좋아. 음, 지금은요, 교회 있거든요. 이제 백오십 밀리리터 먹고 엄마를 기다리는 거예요. 유나가 오늘 지금 거의 여섯 시 됐는데 아침 열한 시에 먹고 지금까지 안 먹었죠. 여섯 시간 만에 먹고 낮 한 시, 한 시에 자서 지금 일어났어요. 방금 아까 일어나고 이제 밥 먹고 이제 노는 거예요, 아빠랑. 엄마는 피아노 레슨 하러 갔고 좀 이따 이제 한 이십 분이면 올 거예요. 윤혜 아빠랑 노는 게 좋아? 아빠랑 오는 게 좋아? 응? 응, 한번 웃어봐. 아, <laughs> 좋지? 응, 그래. 그래, 그래. 이제 안녕. 응, 왜 그래? 왜 그래? <laughs> 그리고 텅텅하네. 음, 좋아? 이 얘기 좋아? 좋아요? 음, 그래. 안녕. 비디오 안녕.